안녕하십니까. 오늘 순천 정원 박람회 호수 정원에 지금 왔습니다. 세계적으로 유명한 경관 건축가 찰스 쟁스가 디자인하였다고 그러네요. 정원 박람회 가장 포인트가 되는 호수 정원입니다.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다리가 나무다리에서 운치가 있습니다. 좀 뭔가 다르게 다르게 디자인된 곳이죠. 이 사람들이 이목을 끄는 것은 아무리 멋진 경관이라도 독특한 그, 그런 게 없이 비슷하면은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순천 박람회는 디자인 자체가 아, 유명한 예술가가 한 것이라 좀 다르네요. 시간이 안 돼서 한번 싹 보고 나서 이걸 영상을 잡아야 되는데 올라갈 시간도 없고 해서 바로 처음 오는 오면서 지금 잡아보고 있습니다.
삼촌한테 업었잖아.
아주 오랜만에 <clears throat> 코로나 이후에 처음 와보고 있네요. 범위가 넓게 잡혀 있습니다.
요즘은 움직이는 영상을 입체적으로 보는 것을 좋아하니까 아, 이렇게 찍어보고 있습니다. 입장료가 다행히 무료이, 무료이긴 합니다만 <clears throat> 어쨌든 사람이 다, 다, 다 돼가나 <laughs> 생각도 들고 솔직히 그렇죠. 예. 세금도 좀 보태주고 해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랍니다. 그래서 저희 제 옆집이랑 같이 왔는데 둘이 다 무료 대상이어가지고 아, 정말 쓸모가 이제 없어가나 씁쓸한 맛 그런 면도 있네요. 광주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거리니까 충분히 뭐 한나절에 와서 구경하고 갈 수도 있고 그런 거리입니다. 동산의 어떤 둘레길이죠. 소로길로 코도시 사람이 걸어갈 정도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옛날부터 순천에 와서는 <clears throat> 인물 자랑하지 말아라 그랬는 그런 말이 있는데 이제 순천 분들은 다 미남 미녀, 미녀로 배, 보이네요. 시내가 보이고 있습니다. 저기 지금 시내가 보입니다.
돌 아트를 돌아보고 그, 그,
여기가 지금 정상, 정상 좀 봉우리 왔지. 봉화 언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, 이런 동산이 한 너댓 개 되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. 이쪽으로 또
어?
다리 건너는 길이.
버스 못 타, 우리. 카우보이다.
오늘 날씨도 다행히 상당히 좋습니다.
버스 타.
호수 정원, 대표적인 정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